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애굽 왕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라고 말하여라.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도 제 말을 듣지 않았는데 바로가 어찌 제 말을 듣겠습니까? 저는 입이 둔한 사람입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며 그들로 하여금 이스라엘 자손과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족보가 이어집니다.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하녹, 발루, 헤스론, 갈미로 그들이 르우벤의 족장이 되었습니다. 시므온의 아들들은 여무엘, 야민, 오핫, 야긴, 소할, 그리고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었고 이들이 시므온의 족장이 되었습니다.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 고핫, 므라리였습니다. 레위는 137세를 살았습니다. 게르손의 아들은 립니와 시므이, 고핫의 아들은 아므람, 이스할, 헤브론, 웃시엘이었으며 고핫은 133세를 살았습니다. 므라리의 아들은 마흘리와 무시였습니다. 이들은 각 가족에 따른 레위의 족장이었습니다. 아므람은 아버지의 누이 요게벳을 아내로 맞이했고 그에게서 아론과 모세가 태어났습니다. 아므람은 137세를 살았습니다.